근데 이거 진짜 리얼이다.
거야.
영희야, 거긴 내 자리야.
이 자리 내 자리가 어디노?
좀 가줄래?
야, 싸울래? 야, 싸울래? 싸울래 이 새끼야. 어. 정말 씨.
이겼다. 내가 오줌 싸던 곳이거든.
말로는 한마디도 못하고.
포스트 말론.
아, 야, 야, 이거 드론 답답해.
내 거야.
음.
까비.
먹고 싶어도 순간이동해서 먹을 수가 없어.
예. 이.
어, 야!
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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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쏠 줄 알았다, 진짜. 씨.
닭, 닭.
야, 블리츠다, 블리츠.
안녕.
어?
<laughs> 경계 매겼다.
아, 맞다. 너 올라올 수 있지. 아.
아, 이거 딱딱이야, 딱딱.
이 층에 드론 세 개.
떡가.
지린다 이거.
우리 바로 위에 이 층에
아이고, 나이스.
달려.
사살 좀.
발키리 캠으로 존나 찍어야지.
까치 호미.
카메라 좀 봐줘.
오케이.
야, 발소리. 이 이게 번호.
버티컬함.
아, 라이언, 라이언. 어, 나이스, 나이스. 동아 하나 더 있다.
어딜 부수는 거야 이거?
어, 할 수 있는 애가 누구 있지?
어, 어, 동아, 동아, 동아. 패너 형 뒷벽.
응.
드론
드론. 드론 못 들어.
앉아있다, 앉아있다.
피킹한다.
또 밟았다.
조피아랑 히반 둘 다 있다 여기. 나이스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, 하나 더.
어.
나이스.
예.
방어팀.
호호.
어, 오, 쉣. 야, 히바나랑 몽타뉴. 빨핑.
아, 까비.
어데이 어데이 어데이냐?
몽타뉴, 히바나 돌아가.
그 거기 내려가면 잡을 수 있습니다, 아마.
어디 어디?
그쪽 복도 쪽에 있었어.
어, 뭐야.
어, 어, 정면, 정면. 어?
어, 으흐.
뭐 하나 피일이. 아줌마 아줌마 하나 피일이.
어, 버, 버티. 거기 뚫어, 거기 뚫어. 정면.
야, 동아 도와주러 안 가도.
패널 거기 방패 밑에 앉아 있어. 어, 설치한다. Plant, plant. 사이트 A A A.
<laughs> 일 층.
우리 또 저기다. 아.
형, 뒤, 뒤 봐줘.
히바나 필, 히바나 필, 히바나 필, 히바나 필, 히바나 필.
노스 봐, 노스.
노스, 노스 형 뒤, 뒤, 뒤.
노스 봐, 노스. 제발 비벼라.
어,
와.
어,
나이스.
안 비비고 어디 갔노? 이 형 어디 갔다? 아, 씨.
발키리 좀 템 찾아야 돼.
야, 지금 드론 따먹혔.
안 먹혔다고.
어, 내 거 하나 먹혔어.
이 층에 발길이.
아, 내려갔으면 좋겠다, 근데.
알리바이
야. 야, 형진, 들어가자.
야, 개미 마지막 킬 그거 먹어.
설 점수만 먹었어.
야, 게임 터트렸음 내가. <laughs> 설해.
설 점수만 먹으면 돼.
이거 어디 갔냐?
야, 우리 다 나와 있어봐. 다 나와 있어. 어, 아니.
야, 에이스.
야, 에이스 뭔데?
어. 요.
어!